조용필 바운스.
와우. 하.
아, 소정이 좋아요.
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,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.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 밤새워 준비한 순애보 고백해도 될까. 처음 본 순간부터 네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. Baby, you're my trampoline. You make me bounce, bounce. 어.
드디어!
잠깐.
드디어 빨리 와봐요.
도디오 잘한다. 도디오.
너무 그 창법이 좋아. 예.
응.
중간에 너무 꺾으니까 약간 어, 트로트 느낌도 나고.
<laughs>
예. 귀여운 친구네요. 예, 좋아요. 자, 다시 이제 우리 훈아 씨입니다. 이승현 씨.